첫 번째 실험은 Non Inverting Amplifier의 기본적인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회로 구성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고요. 지난번 inverting amp에서 사용했던 똑같은 LF351 또는 UA741을 사용하면 됩니다. 현재 보이는 동영상에서는 LF351을 사용한 그림이고요. 여기 이쪽에 보이는 네 번째 쪽에 마이너스 15V, 그리고 이쪽 여기 7번 핀에 플러스 15V를 다음과 같이 인가를 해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이는 3번 포트, 즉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선은 바로 그림에서 보이는 input voltage를 인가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input voltage가 다음과 같이 이쪽 function generator의 probe를 통해서 연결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put 쪽에는 저항 두 개가 연결이 될 텐데요. 여기서 보이는 R1과 이쪽에서 보이는 R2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R1을 살펴볼 때 R1의 첫 번째 구간에서는 2번 핀에 정확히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다른 한쪽 R1의 다른 쪽은 그라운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R2를 살펴볼 때 R2의 첫 번째 핀에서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input에 잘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R2의 반대편 핀에는 다음과 같이 아웃풋으로 연결되는 선을 통해서 이쪽 6번 핀에 그대로 연결되는 것을 선을 통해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아웃풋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probe를 여기 직접 꽂을 수도 있지만 다음과 같이 선을 다음과 같이 빼줘서 probe에 직접 찍는 형태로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non inverting amp를 구성을 하여서 디자인 파라미터를 첫 번째에서는 R1을 500 그리고 R2를 5kOhm으로 두고, 두 번째 실험에서는 R1을 1kO로 변경하여서 전압 이득을 이론으로 계산하고 오실로스코프로 실제로 측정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에서는 입력 주파수를 1kHz에서 고정되어 있던 것을 10kHz, 100kHz, 1메가, 2MHz로 또는 10MHz까지 바꾸면서 전압 이득을 나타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 주파수별에 측정한 전압 이득을 설명을 하여서 실제 이론값과 왜 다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실험은 전압 이득 2를 갖는 증폭기인데 2를 갖게 하기 위해서 non inverting amp의 이론적인 식을 통해서 R1과 R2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에서의 측정 setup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플러스 15V와 마이너스 15V를 걸어주게 되었고, 채널 1에서 다음과 같이 1V peak to peak voltage의 amplitude를 갖고 frequency는 1kHz의 값을 갖는 사인 파형을 인가해 주게 되었습니다. 이때 자, 다음과 같이 약 11dB, 12, 12, 11 볼트 per volt의 전압 이득을 갖는 파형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이론값과 실험값이 일치하는지를 확인하여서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측정된 결과는 다음과 같이 1V peak to peak voltage를 인가하였을 때 1mV의 총 peak to peak voltage를 갖는 output voltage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의 첫 번째 회로를 나타낸 결과입니다. 다음과 같이 구성은 1MHz의 1메가옴의 저항과 1kHz의 저항이 달려 있는데 1MHz의 인풋에는 다음과 같이 소스가 지금 달려 있었습니다. 소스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kHz의 하단 쪽에는 그라운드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 사이에서 저희는 R 1kΩ에 걸리는, 즉 load 저항에 걸리는 전압을 측정할 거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선을 이쪽으로 빼서 다음과 같은 probe를 통해서 측정할 것입니다.
Lab 2의 두 번째 실험 결과입니다. 5kHz의 시그널을 인가를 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인풋으로는 1V peak to peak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출력으로는 딱 두 배가 되는 2V peak to peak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실험 결과를 통해서 OP amp를 이용한 non inverting amp를 통해서 transducer의 신호 측정을 할 때 non inverting amplifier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lab 2의 두 번째 실험 회로입니다. 다음과 같이 LF351을 사용을 하게 되었고 각각 transducer의 1메가옴을 다음과 같이 이쪽에 연결을 하여서 한쪽은 소스 그리고 다른 한쪽은 플러스 인풋으로 연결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non-inverting OP-amp amplifier를 만들기 위해서 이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R1 그리고 R2를 각각 1메가옴을 달아주게 되었고 R1 같은 경우는 그라운드로 한 핀을 연결하고 다른 핀은 마이너스 입력으로 연결해 줬습니다. R2도 마찬가지로 다음과 같이 한 핀은 마이너스 입력 그리고 다른 한 핀은 아웃풋으로 들어가는 이쪽 선을 통해서 연결을 시켜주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load 저항 RL 같은 경우는 한 핀은 그라운드 그리고 한 핀은 다음과 같이 아웃풋 쪽으로 연결을 시켜주게 되었습니다. 지난 실험과 같이 이 LF351의 마이너스 15V와 플러스 15V는 각각 4번 핀과 7번 핀을 통해서 연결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전압을 측정을 다음과 같은 아웃풋 핀을 통해서 측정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세팅을 이용해서 출력 전압과 입력 전압을 각각 측정하면은 다음과 같이 정확히 5V per V의 전압 이득을 갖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연결을 바꾸어서 아까 연결하였던 <clears throat> R1의 그라운드를 제외를 만약에 하고 다음과 같이 그라운드를 제외하고, 자, R1에 다시 입력 전압을 인가를 해주게 된 다음에 R3의 <clears throat> 전력 R3의 전압을 인가해줬던 포트를 그라운드로 연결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정확히 마이너스 5V per V의 이득을 갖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lab 3의 두 번째 실험을 각각 확인하여서 정확한 전압이득 특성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실험은 differential amplifier를 구성하는 실험입니다. 다음과 같이 LF351과 4개의 저항이 필요하게 되고 LF351은 지난번 얘기했듯이 네 번째 핀과 7번, 일곱 번째 핀을 각각 마이너스 15V와 플러스 15V로 연결시켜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R1과 R2를 먼저 살펴보면 R1과 R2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핀, 두 번째 핀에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R1의 첫 번째 핀은 소스로 연결돼야 되는데 지금 두 번째 실험, lab 3의 두 번째 실험을 위해서 일단 그라운드로 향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R2는 한쪽은 마이너스 인풋에 연결되어 있고 다른 한쪽은 바로 출력 쪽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리고 R3와 R4는 다른 입력을 넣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주는 건데 R3는 다음과 같이 이쪽 저항을 R3로 생각하고 R3 한쪽은 입력을 인가를 해주게 되었고 R3의 다른 쪽은 플러스 인풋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R4 같은 경우도 한쪽 입력은 한쪽 핀은 다음과 같이 플러스 입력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다른 한쪽은 그라운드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differential amplifier를 이론적으로 계산하여서 각각 저항을 넣어주게 되면 됩니다. 이때 참 반드시 알아둬야 될 것은 인풋 저항을 10kΩ 그리고 차동 전압 이득을 5V로 맞춰줘야 됩니다.